네, 지금 이제 약속한 대로 두 시까지 거래를 한다고 했는데 한 십오 분 정도 여유 있으니까 한번 마지막 십오 분도 기다려 보겠습니다. 지금 제가 오늘 이틀 동안 이제 판매한 거를 정리를 해봤는데요. <laughs> 오프라인 이틀 동안 판매한 수익금은 총 십이만 원입니다. <laughs> 십이만 원인데 이제 여기서 도매가 빼고 주유가 빼고 밥 먹은 거 빼고 <laughs> 핸드폰 빼고 내가 이걸 계속 해야 되나. <laughs> 진짜 쉽지 않네요, 이게 정말 정말로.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점은 제가 어제 삼십 분 만에 당근에 씩씩씩씩 올렸던 판매 금액인데요. 온라인 당근에서 판매를 한 총 수익금이 십팔만 팔천 원입니다. 확실히 이렇게 판매되는 속도와 양을 보니까 처음 이제 창업을 할 때 온라인으로 한번 포커스를 맞춰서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제 온라인 창업하는 것도 세세하게 잘 보여드릴 테니까 꼭 놀러오세요. 시즌 투 기다려! <laughs> 너무 무서워. 말이 지나갔으면 좋겠다.
왜 아예 낙하도 그냥
그러니까.
어떠신지 소감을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끝났다! <laughs> 오! <laughs> 오! <laughs>
뭐 결과가 좋아서 좋으신 거죠?
아니요, 그것보다 진짜 막상 경험을 하니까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 쉽게 생각하지는 않았지만 근데 진짜 겪어보니까 너무 힘들고 오프라인은 어, 너무 힘들더라고요.
그래도 처음에 이거 시작하시기 전에 막 회의도 몇 번 하시고 동대문에서 직접 물건도 선택하시고 준비가 철저히 했다고 하셨잖아요.
네. <laughs>
그때랑 <laughs> 막상 해보니까
제가 그랬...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제가 그랬나요? <laughs> 네. 어, 모르겠어요. 그냥 너무 쉽게, 아무래도 진입장벽이 낮다 보니까 저도 쉽게 진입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어려웠어요. 이게 만약에 정말 혼자 이렇게 꾸렸다면 아마 빚더미에 <laughs> 이미 앉아있지 않을까. 사업은 이래서 아무나 하는 게 아닌가 봐요. <laughs> 저는 그래서 그나마 조금 희망이었던 거는 제가 갈 길을 좀 찾은 것 같아서, 방향성을. 왜냐면 오프라인도 해보고 잠깐 그냥 현장에서 깨다 이렇게 아이디어를 내서 당근에 온라인으로 판매를 했던 거긴 하지만, 아, 역시 좀 시간적이나 위치 제약이 없는 온라인이 저한테는 조금 더 잘 맞는 것 같아서 저는 앞으로 온라인 쪽을 좀 더 집중적으로 공략을 해볼 계획입니다.
처음에 솔직히 말해서 기대했던 거 정도였어요? 아니면 기대한 거보다 너무 오프라인 해보니까.
그냥 완전 박살났어요. 한 장씩 가져왔잖아요. 오프라인 하기 전날 너무 설레임에 부푼 마음에 이거 다 팔려버리면 어떡하지? 옷 조금밖에 없는데 저 진짜 그렇게 생각했거든요. 내심 다 팔릴까 봐도 걱정이고 <laughs> 잘 되겠죠? 화이팅! 막상 첫날에 완전 부서지고 <laughs> 이거 네이버에 이만 구천오백 원에 판다고요?
이거는 안 팔려요. 그럼 여기 앞에 계신 분들한테 여쭤볼까요? 아, 물어보세요. 아, 저 죄송한데 멀리서만 대답해 주세요. 이거 칠만 오천 원에 판다는데 사실 건가요? 안 사신다잖아요. 남자 여자친구 앞이라도 안 산다잖아요.
다시 독기를 품어서 이제 둘째 날 오프라인 때 그나마 그래도 판매를 해서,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그러면 어떤 매장에 들어가야 되고 또 월세를 내야 되고 이런 현실적인 문제를 또 생각하니까 그냥 남들한테 피해도 안 주고 도움도 안 벌리고 스스로 할 수 있는 방법은 온라인밖에 없겠다. 저는 그 생각이 들어서
오프라인 하시면서 제일 힘들었을 때랑 제일 좋았을 때 한 가지.
오프라인 했을 때 가장 힘들었던 점은 준비하는 과정이 너무 힘들었어요. 짐을 차로 옮기고 또 차로 이동을 해서 차에서 또 짐을 옮겨서 세팅을 하고 뭐하고 하는데 이미 진이 빠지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힘들어. 그런데다가 이제 날도 덥고 바람도 불어서 계속 행거가 넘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. 좋았던 점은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어, 뭔가 이제 옷가게 사장님이 되는구나 하는 그런 기대감이 그 전날까지만 <laughs> 좋았고, 그 이후로는 아무래도 현실적인 부분들이라서 입이 바싹바싹 마르고 그런 시간을 보냈습니다.
그럼 이제 앞으로 온라인몰을 하실 계획을 갖고 계신데 그때는 진짜 잘하실 것 같아요.
네. 오프라인에서 실패를 대대적으로 먹었기 때문에 온라인은 조금 더 노하우를 가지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진 찍는 거에 자신이 있으니까 사진 예쁘게 찍어서 올리고, 그리고 뭐 어떤 비용적인 부분에서도 주문이 들어오는 건에 대해서만 이렇게 발송을 하는 거니까 비용적인 면에서도 좀 합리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그럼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시즌 원 진행하셨던 마지막 소감 한마디 부탁하고 끝낼게요.
네, 이렇게 엉망진창 우당탕탕 <laughs> 오프라인 옷가게 매장 시즌 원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시즌 투 온라인 제가 무조건 성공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시즌 투 기대해주세요. 그 전국에 계신 옷가게 사장님들 존경합니다. 동대문 일어나라! <laughs> 탐라도 서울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꾹! 놀러오세요.